시작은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홀로 조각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다. 그래, 이렇게 시작하자.
이번엔 어떤 글을 쓸 거야?
한 늙은 어부에 대한 이야기야.
오, 어부! 낡은 작살 하나로 청새치를 잡는?
그 사람은
응.
에벌린, 내가 정말 계속 글을 써도 되는 걸까?
당연하지.
이번에도 실패하면.
밀러, 처음 썼던 글 기억나?
너무 이상해서 <laughs> 누구한테도 보여주지 못했는데. 에벌린, 네가 처음이었어. 나에게만 컸던 이야기, 남들이 재미없다 말해도 마냥 좋았던 나의 어린 날, 나에게만 필요한 이야기, 그래도 계속 글을 써왔어. 마냥 좋았던 나의 시간이 종이에 남아있다는 게 좋아서, 누군가 들어준다는 게 좋아서, 내가 바다로 온 이유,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, 누구도 내 글을 원하지 않아서, 종이 같던 나는 그 말을 견딜 수가 없었어. 그렇게 도망친 바다에서 어부를 만나 실패하고 실패하며 네가 말했던 바다를 만나 드디어 알게 된 거야. 내가 돌아가는 이유, 이제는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도, 누구도 내 글을 원하지 않아도, 종이 위해 나는 계속 글을 써낼 테니 오직 나를 위해 계속 글을 써낼 테니 이제 그만 너도 너의 시간에게 돌아가 오직 너를 위해.
이제 이어서 쓸 수 있겠어? 응. 그럼 나 이제 그만 울까? 응.